안녕하세요. 지표마법사의 지마입니다. 오월 이십삼일 간단 시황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삼 대 지수가 최근 이틀간 하락세에서 잠시 멈춘 듯 보입니다. 미국의 국채금리에 대한 부담으로 연일 하락세를 보였으나 연준 이사인 크리스토퍼 월러의 발언에 진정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크리스토퍼 월러는 관세를 십 퍼센트 가까이 낮추고 칠월까지 모든 것이 확정된다면 이십오 년 하반기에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가 내세운 감세 법안은 어제 하원의원을 통과했고 향후 상원의원까지 통과가 되면 영구 적용됩니다. 주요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가 로보택시의 기대감 상승으로 일 점 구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또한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만 개 이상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최근 비트코인 상승과 맞물려 상승세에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정치적 발언만 좀 안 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네요. 엔비디아 또한 영 점 팔 퍼센트가량 소폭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이십팔 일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호실적 전망 중이라는 기대가 있는 상황입니다. 애플은 에이아이 스마트 글라스가 내년에 출시될 거라는 소식을 전했지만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고 소폭 하락했습니다. 애플이 좀 예전 같진 않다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하원 의회를 통과한 트럼프의 감세 법안의 청정 에너지에 대한 세액 공제가 이천이십팔 년에 중단한다는 방안이 포함되면서 태양광주들이 급락하고 있습니다. 썬런은 삼십칠 퍼센트, 솔라엣지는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제 처음 상장한 힌지에스가 공모가의 이십 퍼센트가 넘으면서 장중에 사십 달러를 넘기도 했지만 최종적으로는 삼십칠 점 오육 달러로 거래를 마치며 화려하게 데뷔했습니다. 힌지에스는 올해 일 분기 순이익만 천칠백십만 달러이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오십 퍼센트 증가한 일억 천이백팔십만 달러를 기록하며 주목을 받을 바 있습니다. 트럼프가 원자력 발전 확대 행정명령에 서명할 수 있다는 소식이 들리며 원자력 관련주인 뉴스케일 파워, 센츄러스, 캠코, 오클로 등이 장외 거래에서 전체적으로 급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 밖에 자동차 부품업체인 어드밴스 오토파츠가 오십칠 퍼센트 급상승하였지만 수년간 부진한 실적과 수익성 저하 등으로 투자자들의 신뢰를 받지 못한 상황이었고 이날 주가 급등에는 공매도 비중이 높은 점도 있다는 분석이 제기됐습니다. 엔비디아의 협력업체인 나비타스는 여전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육백 선을 결국 돌파하지 못하고 정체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외국인의 매수세, 매도세가 반복되는 과정으로 보이고 있긴 하지만 유월 대선 후에 경기 부양 기대가 어떤지에 따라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오늘 간단 시황은 여기까지고 나이키가 관세 여파로 인해 다음 주부터 키즈 제품을 제외한 상품이 가격 인상될 거라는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비싸다는 생각이 드는데 나이키도 홈디포처럼 관세에 연연하지 않고 소비자들을 위한 가격 방어에 힘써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